10명이서 은행을 털어.
네.
그럼 10명이서 팀을 짜서 은행을 털면 10명은 공모관계 있는 거잖아.
그렇죠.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이 예를 들어 김건희라고 해.
음. 네.
은행을 터는데 한 명이 털어갖고 지가 턴 거를 지가 갖고 나가.
어. 어.
나머지는 털어갖고 해갖고 딱 해갖고 나눠 가져.
어.
돈을.
어.
그러면 김건희는 공모관계 아니라 무죄라는 거야. 거짓말 같지? 그렇게 어제 얘기를 했습니다.
<laughs> 아, 그 공모지.
실제 10명이 들어가 은행에.
예. 예.
김건희는 지가 턴 거 지가 갖고 나가. 나머지는 털어갖고 나눠 가졌어. 그래서 김건희는 공모관계가 아니라서 무죄. 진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블랙펄은 2011년 1월 13일 피고인과 수익금을 정산하면서 피고인의 계좌에서 발생한 매매 차익만을 대상으로 수익을 정산하였는데, 피고인과 블랙펄이 공모관계에 있었다면 피고인의 계좌에서 발생한 매매 차익만 계산할 것이 아니라 이 부분 공소 사실에서 시세 조종 세력이 시세 조종에 사용한 다른 계좌들 20여 개에서 발생한 매매 차익도 함께 고려하여 정산을 하였어야 할 것인데 그와 같은 형태로 정산이 이루어진 바 없습니다. 이러한 사정들 때문에 시세 조종 세력이 피고인을 공동정범으로 여기며 함께 범행을 수행하려는 의사가 있었다고 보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가사 피고인이 시세 조종 행위에 대한 인식이 있으면서 이를 용인하였다 하더라도 피고인에게 방조의 성립은 변론으로 하더라도 공동정범이 성립할 수는 없다고 보입니다.
이 미친 거 아닙니까?
와, 최욱 씨 얘기 듣고 보니까 진짜 심각하다.
맞지?
와.
그러니까 뭐 많은 뭐 우리가 평소에 쓰지 않는 표현으로 하니까 뭐 좀 못 알아듣는 것 같은데 내가 말한 거랑 다르지
예.
이
않다니까.
와, 예시 듣고 하니까.
말대로 가면은요, 모든 주가 조작 사건에서 쩐주를 처벌하려면 그 쩐주가 본을 100% 됐어야 돼요.
어, 어.
99%라도 됐으면 1% 줬는데 걔는 모르잖아 하면서 공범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네. 아, 이게 말이 되냐? 이거를 내가 법조인을 모시고 설명 듣는 것도 웃겨, 솔직히.
와.
아니, 검사님, 이거는 아무리 검사님이 우리랑 생각 다르신 분이라도 <laughs> 이거는
아, 생각이
뭘
아니잖아요.
달라.
달러 달리긴.
아, 달라. 예.
나도 무죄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와, 이게 공범이 아니래.
김건희 피고인이 본인 입으로 증권회사 직원한테 얘기한 게 녹음된 파일이 있잖아요.
와.
네.
네.
이거 수익 40% 주기로 했다.
40%.
그러니까
음.
맞습니다.
놀라잖아. 그렇게 많이요?
예.
아니 그러니까 주가 조작은 계좌 하나 갖고 못하죠.
네.
그러니까 김건희 계좌만 갖고는 주가를 띄울 수가 없어요. 이제 주가 조작을 하기 위해서는 띄우는 거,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떨어지지 않게 받치는 것도 중요하잖아.
방어해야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계좌 하나 갖고는 그게 안 돼. 근데 왜 김건희 계좌만 그 정산을 받아가냐? 거기서 들어간 돈이 많으니까 그렇지.
<laughs> 네.
거기서 난 수익도 많으니까.
네.
그리고 공동정범이 성립하지 않는다고 하면 이른바 7초 매매가 설명이 안 돼요.
아, 12시.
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주가 조작의 공범 간에 메시지를 주고받잖아요.
그렇습니다.
8만 조 때려 주삼 하니까
때려, 예, 떨어주라고 전해주삼. 네.
그러니까 7초 후에 김건희가 직접 주문을 내잖아.
네.
3,300원에 8만 주 매도 주문을 직접 내잖아요.
그렇습니다.
아니 그게 공모지. 그게 그러면 의사소통 없이 김건희가 우연히 그렇게 주문을 냈다는 거예요?
그렇죠. 말이 안
아.
그게 설명이 안 되는 거지.
되죠. 그게 공모지. 야, 난 진짜 이걸 해석한다는 것도 나는 열받는다니까.
야, 이거를 지금 해석도 해야 돼? 아.
아니, 보통 이거는 그냥 법학과 가면 1학년 때 배우는 거거든요. 공모, 공동정범, 뭐 방조범.
예.
이게 공동정범은 그냥 쉽게 말하면 기능적 행위지배 이런 말 하는데 그냥 뭐냐면 분업적으로 어떤 역할을 분담하면 되는 거예요. 똑같이 하지 않아도. 예를 들면은 절도죄를 저지르는데 누군가는 들어가서 훔치지만
그렇지. 망 보는 애 따로 있고.
예.
그렇지.
누구는 망을 보잖아요.
그렇지.
망 본 사람은 자기가 직접 물건에 손도 안 댔어.
그렇지.
그래도 얘는 공동정범이라는 거예요.
예.
아, 1학년에서 배워 이거는.
그렇지. 어.
심지어는 그 망보기로 했던 애가 실제로 망을 안 봐도 공동정범이에요. 실제 사례인데 망보려다가 아, 담배 피고 싶은데 이러고 담배 피러 갔어 딴 데.
어. 어. 어.
그 망을 안 봤어요.
어.
그 사이에 범행이 끝나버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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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공동정범이라는 거예요.
아, 그래.
아.
망을 보기로 했으니까. 예.
아.
그 1학년이 배우는 것도 이런데 그걸 지금 정면으로 지금 <laughs> 반하는 판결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와. 와.
그리고 저 부분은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데 무죄를 이제 얘기를 하면서 방조범은 변론으로 하더라도 그러잖아요.
대단한 판결이야. 변론으로 하고. 그러니까 지가 봤을 때 방조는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렇지.
예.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한덕수 피고인 사례에서 봤지만 처음에 그때 내란 특검에서 방조로 기소를 했어요.
예.
근데 재판하다가 이진관 재판부에서 이 공소장을 변경해라.
그렇습니다.
예.
사실상 권유를 했죠.
요청을 했죠. 네.
그러니까 주요 임무 종사자로 변경을 해라.
네. 네.
근데 이것처럼 방조로 기소됐는데 그거보다 더 높은 형을 받을 수 있는 더 큰 범죄. 이게 내란의 공범이잖아. 주요 임무 종사자는.
네. 네.
그거를 유죄를 쓰려면 공소장 변경이 있어야 돼요.
네.
예.
공소장 변경 없이는 작은 죄로 기소된 거를 큰 죄로 선고할 수 없어.
크게 할 순 없어. 네네.
음.
다만 이것처럼 공동정범으로 주가 조작의 공범으로 기소된 사건의 경우에 심리를 해보니까 공동정범은 안 될 것 같고 방조는 돼.
음. 음. 음.
그러면 공소장 변경 없어도 방조에 대해서 유죄 선고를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실제 사례가
오.
그거는
있습니다.
아, 진짜로?
네, 예전에 그 여고생하고 여대생 둘이서 초등학생 납치해갖고 죽이는 사건이 있었어요.
아, 그래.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어, 어.
아파트에서. 한 명은 죽여라 죽여라 카톡 보내고 한 명이 실제로 가서 죽였거든요.
네, 맞아요. 네. 네.
예.
그때 죽여라 죽여라 한 사람에 대해서 둘 다 살인죄 공동정범으로 기소가 됐는데 죽여라 죽여라 한 친구는 직권으로 살인 방조죄가 인정이 됐어요.
어.
공소장 변경 안 했는데.
아, 안 했는데도.
예, 이게 왜 그러냐면 물론 이게 대법원은 그렇게 얘기해. 판사들 책임지기 싫으니까 안 해도 재량이기 때문에 그 판사에게는 책임은 없다.
음, 음,
인정 안 해도 된다. 근데 그렇지만 단서를 달아놔요. 그렇게 안 해가지고 처벌을 면케해주는 것이 현저히 정의와 형평에 반하는 경우에는 인정을 해야 된다.
네. 그렇지. 아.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요.
와.
이 사람이 만약에 한덕수 재판을 했으면 한덕수 무죄 나온 거예요.
맞습니다.
지금.
네.
아, 그렇지.
이건 그 현저히 정의와 형평에 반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주가 조작도 그런 것이고.
네.
그렇다면은 공소장 변경 요구를 하든지 아니면 직권으로 축소 사실인 방조범을 인정을 했어야죠. 물론 이제 공동정범이 맞다고 저는 보지만.
아, 그렇죠. 우리가 한 1000번 양보하고 얘기를 하는 거야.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방조범을 인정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은 김건희를 봐줄 결심을 이미 한 거예요.
그렇지.
여기서 내가 이 한마디라도 방조 얘기를 꺼내면은 공소장 변경 검사에서 해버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조마조마했던 것 같아.
네. 하지 마라, 방조 얘기 하지 꺼내지 마라, 꺼내지 마라, 꺼내지 마라 해놓고 그냥 무죄.
아, 진짜.
와,
이렇게 되는 거죠.
나도 이 대목이 진짜 열받더라고. 그러니까.